귀여워. 이거 먹을 거야? 시도 이거 먹을 거야? 아구 이뻐. 시도 트릿 먹을 거야? 응, 그랬죠. 이거 먹을 거야. 킁킁 킁킁. 맛있는 트릿을 먹어볼까요? 이것은 치킨 트릿이에요. 트릿을 먹을 땐 회꼬부터 줘요. 그 이유는 시도는 잘라줘야 하니까. 맛있는 트릿을 먹어볼까요? 이것은 어, 치킨 큐브 트릿. 맛있는 트릿을 먹어볼까요? 이것은 치킨 큐브 트릿. 이것이 좋은 점은 잘 으깨져요. 복어맛은 잘 안 으깨져요. 으깨져야 시도한테 좋아요. 우리 시도는 어금니가 한쪽 없으니까. 이제 하나씩만 마지막으로 먹어볼까요? 이것은 뽀시래기에서 보내준 치킨 트릿, 치킨 큐브 트릿. 시도무, 아! 아, 내 손까지 먹으려고 했어. 시도무리 먹으라고 보내줬어요. 냠냠 맛있어요. 뚠뚠. 아구 좋아. 또 없냐옹? 또 없냐옹? 이뻐. 이뻐 죽겠어. 이제 없어. 잘자리에 많이 먹으면 안 좋아.
마지막 하나씩만 더 먹을래요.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아쉽게 먹어야 더 맛있으니까. 화내지 마. 먹을 거야? 언니 손 깨물지 마. <laughs> 귀여워. 시도야, 시도야, 손으로 으깨줄게. 다 먹었다. 끝! 진짜 끝! 없어, 이제. 뿅! 잘 먹었습니다. 치킨 트릿. 고마워요.